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에이치엘비입니다. 네, 우리가 이제 에이치엘비가 힘이 워낙 지금 현재 강하기 때문에 자, 이런 모습이라면은 우리가 과거부터 꿈의 목표, 예, 어떤 상징적인 목표로 생각했던 HLB 주가가 시총이 백 조까지 이제 갈 수 있느냐, 네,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될 정도로 흐름이 대단히 강력한 그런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그 HLB 블로그 글이 새로 다시 지난 금요일에 나왔던 거 제가 요거 설명을 좀 드렸었죠. 예, 그리고 음, 제가 이번에는 그 그렇다면은 이제 우리가 신약 승인을 따놓은 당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이런 국면에서 호재 요소가 단계적으로 이제 여러 개 나올 수가 있어요. 그죠? 네, 그때마다 이제 주가는 더 강해질 수도 있고, 그래서 요 부분이 뭐가 나올 게 있는지, 네, 요거를 다시 한번 상세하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외인 수급을 좀 자세히 한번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주가 자체가 뭐 개인들이 끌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네, 외인들이 끌고 가기 때문에 우리가 물론 신약 승인을 받을 걸로 알고 있지만 이 주가 흐름 자체는 상당히 요동을 치면서 또 갈 수도 있는 게 이 주식판입니다. 음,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신약 승인을 받을 수 있는 에이치엘비가 아, 우리가 십이만 원대에서 육만 원까지 반토막 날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러나 그렇게 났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거든요. 주식판이라는 게요, 여러분 잘 점검을 하면서 가야 되고 예기치 못한 호악재가 항상 등장한다는 것을 생각도 하셔야 됩니다. 뭐 물론 지금 우리가 신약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더 한층 강화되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이나 저나 다 인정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네, 하지만 아, 이런 수급이나 이런 부분들도 중간중간 점검을 하면서 가야 될 것 같아서 이런 부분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대박주 새롭게 말씀을 드리는 거, 아, 요거 한번 잘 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요번에 새롭게 제가 아, 말씀을 드리는 거죠. 팔월달 대비해서 칠월달에 여러분들이 꼭 해볼 종목입니다. 자, 요거 잘 들으셔서 어, 대박 내시고요. 자, 그럼 HLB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예, 우리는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블로그 글을 통해서 지난 금요일에 블로그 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했고요. 추가 보완사항 없다. 네, 요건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Strongly encouraged. 그러니까 어, 강력하게 신청, 재신청을 해라. 네, 이런 건에 대한 부분 나왔던 거 잘 아실 거고, 이렇게 그 아무래도 진 회장이 유튜브를 통해서 하는 것보다는 서면으로 블로그 글을 통해서 하니까 보다 정리가 되고 신뢰감이 더 올라가는 것 같아요. 네, 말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글로 HLB 공식 블로그에서 이런 글을 날리는 것은 오히려 상당히 바람직스럽다. 네, 이렇게 봅니다. 결국 추가 보완 서류 없고 비엘에이 서류 항서제약에서 한 번 더 제출하면 승인해 주겠다는 거예요. 다만 이제 에프디에이의 현장 재점검 건, 요것에 따라서 뭐 클래스 원, 클래스 투가 결정이 될 것이고, 클래스 원이 되는 것은 우리가 따놓은 당상이다. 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이런 모습이라고 한다면은요, 어, 우리가 기대감이 굉장히 올라가는 그런 상황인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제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재료가 어떤 게 나올 수 있느냐, 이 부분을 말씀을 잠깐 드렸는데요. 어, 일단 그거죠. 뭐, 어, 여러 가지 이제 재료가 있을 수 있는데, 예, 요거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일단 수급부터 먼저 점검을 해보면, 어, 수급상에서 좀 특이한 점이 있어요. 제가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신한 같은 애들이 예, 뭐 사고 팔지 않고 계속 샀죠. 그래서 외인이 칠십팔만 주 정도 순매수로 엄청난 강한 매수가 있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숏 커버링하고 뭐 프로그램 매수 뭐 이런 것들 같이 혼합돼서 이제 들어온 모습이고, 음, 근데 이제 우리가 어, 창구 동향을 좀 가만히 보면은요, 여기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신한투자증권에서 사십일만 팔천 주나 샀어요. 그죠? 근데 신한이 최근에 많이 사고 덜 팝니다. 그죠? 예. 얘네들이 단타 매매를 좀 위주로 하고, 뭐 공매 같은 경우도 헌원 창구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근데 얘네들이 굉장히 강력하다는 거죠. 예, 신한투자증권이 지난 금요일장에서도 보면 장중 내내 뭐 팔고 사지 않고요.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 팔고 사고 하는 파동이 있었어요. 하지만 신한투자증권이 HLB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샀단 말이에요. 그리고 일봉을 본다 하더라도, 맞아, 일자로 본다 하더라도 유월 이십칠일부터 계속 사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만큼 에이치엘비에 대해서는 좀 단타를 안 하고 좀 꾸준히 모아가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다. 네, 요, 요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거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수급상에서 이제 특이한 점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사실 여러분 오월 이십일부터 이때부터 요, 여기죠. 네, 요때부터 주가가 이제 바닥을 찍고 올라왔잖아요. 그럼 오월 이십일부터 칠월 오일까지 상간에서 가장 주식을 많이 매수한 외국계 창구는 골드만삭스, 그 다음에 신한투자증권, 그 다음에 제이피모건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그 창구를 한번 잠깐 살펴봅시다. 뭐, 물론 신약 승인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하지만 요것도 한번 참고적으로 보시는 게 좋아요. 제이피모간 같은 경우는 에, 대개 매매를 샀다가 팔고 정체 상태에 있다 다시 샀어요. 그죠? 예. 그러니까 여하튼 매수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구나. 이 부분을 알 수 있겠고요. 신한 같은 경우 한번 살펴봅시다. 여러분. 신한 같은 경우는 얘네들은 팔구사구, 그죠? 네, 팔구사구를 많이 하는 창구예요. 역시. 네, 그런 매매를 하지만 최근에 한 일주일간은 계속 사들어왔다는 거. 네, 이 점을 우리가 특색 있게 볼 수 있고, 그리고 골드만 같은 경우는 보시면 꾸준히 사는 매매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이런 측면을 볼 때 앞으로 창구 동향에서 이 골드만삭스의 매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유의 깊게 봐야 될 그 창구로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제이피 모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신한투자증권은요, 요거는 일단 단타 매매를 얘네들이 많이 하기 때문에 얘네들이 산다고 좋아할 필요 없고 판다고 우리가 실망할 필요 없겠다, 이런 생각 들어요. 아시겠죠? 그 참고적으로 창구 동향을 보면서 우리가 감 잡는 거는 골드만삭스하고 제이피모간 정도만 좀 보자. 예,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예, 그리고 뭐 여하튼 토탈 외인 동향으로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빨간 선의 외인이 예, 계속 사 들어오면서 결국 주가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외인이 주체이기 때문에 이쪽 창구는 우리가 항상 유의 깊게 봐야 되겠다. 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번엔 뭘 말씀을 제가 드리고 드리려고 하냐면은요. <coughs> 이게 앞으로 그러면 어떤 재료가 나올 수 있는지, 네, 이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음, 일 단계적으로 어 제가 볼 때는 이 여러분들 적응증 확장건에 대한 얘기가 이제 나올 거란 말이에요. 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지금 HLB 그룹 내 주요 신약 파이프라인을 보면 이 리보세라닙 물질에 대한 적응증이 이렇게 많단 말이에요. 그죠? 네, 이번이 간암 일 차고 여기에 안 나와 있는 적응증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쪽으로 그 적응증이 확장이 되면서 이러한 건에 대한 재료가 여러 개 돌출이 될 수 있다는 거. 네. 이거 주가를 끌어당길 수 있는 모멘텀이 될 수 있다는 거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겠고요. 또 뭐가 있을 수 있냐면은요.
이 국내 승인건과 관련한 재료가 나올 수 있습니다. 물론 에프디에이 승인이 최고죠. 네, 근데 이것도 예, 불소식이가 될 수 있고, 그리고 유럽 허가 신청건도 나올 수 있죠, 여러분. 네, 당연히 예, 지금 따논당상의 신약 승인, 리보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에 이어서 유럽 허가건에 대한 재료가 나올 겁니다. 네, 그거 생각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과거 기사를 봐서 잘 아시고, 제가 여러 번 강조를 드렸지만은 삼천억 정도는 외자를 유치한다고 그랬어요. 그죠? 국내 승인, 아, 저 에프디에이 승인 받고 요거 유치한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승인 받고라고 얘기를 했지만 지금은 승인이 거의 따논 당상의 그 상황이라는 것들을 이제 외인들도 알고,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에프디에이 승인 받은 다음에 외인들이 투자를 하면 이미 타이밍이 늦어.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현재 어느 정도 승인에 대한 윤곽이 거의 그 긍정적으로 나타나는 이 상황에서 이때 자금이 들어오는 건의 재료가 등장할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그죠? 투자 계획을 앞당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재료는 아주 매머드한 주가 급등 자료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네. 그죠? 네, 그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제가 볼 때는. 네. 그렇게 판단이 들고, 그리고 여하튼 어, 이런 건에 대한 재료들이 이제 나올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어, 좀 걸림돌로 보실 수 있는 거는 주주를 대상으로 하는 증자, 네, 이런 것들이 혹시 나올 수 있지 않겠는가. 주가가 좀 올라왔으니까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제 이거는 제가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HLB 측에서 증자를 주주 대상으로 먼저 발표를 하면은 이건 자기 무덤을 파는 격이에요. 그럼 주가가 뚝뚝 떨어질 거예요. 그죠? 예, 주가 뚝뚝 떨어집니다. 그렇게 해가지고는 외자 유치고 뭐고 잘 이루어지지도 않고요. 주가가 쭉쭉 밑으로 내리는데 외자들이 들어오겠어요? 또 이 에이치엘비에서 씨비를 발행하더라도 주가가 좋을 때 하지 나쁠 때 하겠습니까? 예, 주가가 나쁜데 씨비 자금이 유입이 되겠어요? 절대 안 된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주주를 대상으로 하는 증자는 나중에 나, 나온다 하더라도 나중에 나온다 이거죠. 나중에. 그죠? 예, 나오기도 좀 쉽지 않아 보이고 그렇게 좀 생각이 들고, 주가가 그리고 이렇게 급등을 할 때 이 증자는요, 싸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주가에 그 타격을 안 주고 주가는 일단 올라갈 수 있어요. 나중에 이제 밀리더라도. 그죠? 그리고 이 증자가 악재가 아니라 호재로 둔갑할 수 있다는 겁니다. 급등을 하고 성장하는 기업들은 싸게 자꾸 그 주식을 받으면 좋죠. 주가가 약할 때 자꾸 증자를 하는 게 문제죠.
증자라는 게 이게 꼭 나쁘다고만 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주가가 좋고 성장하는 기업의 증자는 계속 받아가야 돼요. 그래서 물량을 늘려야죠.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렇게 한번 보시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시고, 물론 이런 건에 대한 재료가 나오게 되고 나올 조짐이 있다면 제가 여러분한테 정보를 바로바로 드리고 어떤 매매 사인이 필요하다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에이치엘비라고 꼭 문자를 여러분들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지금 또 말씀을 드릴 거는요. 음, 이게 거래 상투는 안 나왔어요. 그죠? 예, 아직 더 갈 수 있는 모양이고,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 위쪽에 크게 거래가 된 예가 없었기 때문에 위쪽으로 쉽게 흔들다, 흔든다 하더라도 쉽게 갈 가능성이 있고, 이 역사적 신고가 여기를 뚫어낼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중장기적으로 보면 뚫어내지만 단기적으로 보더라도 이 십이만 원 선 근처를 돌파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음. 왜냐하면 이제 매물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차익 매물만 잘 소화가 되면 그럴 수 있습니다. 그 부분도 우리가 긍정적으로 좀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여하튼 지금은 어, 상당히 기대가 되고, 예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지금 뭐 이 셀트리온 같은 쪽하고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까? 이 하찮은 바이오시밀러 쪽하고, 그죠? 아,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영업이익이 이천이십삼 년도에 육천오백억. 근데 에, 지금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지만, 아, 예전에 자료 알고 계시겠지만 여기 나와 있죠. 음. 얼마, 얼마 정도예요? 이십칠 년에 이조 정도의 영업이익 아닙니까? 그죠? 네, 이십칠 년에 이조 정도의 영업이익. 자, 이조 정도의 영업이익이라면은 지금 셀트리온 같은 경우 육천오백억의 세 배예요. 근데 셀트리온 시총이 지금 얼마예요? 예, 사십 조입니다. 그럼 세 배 정도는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영업이익으로 따지면. 그럼, 어, 에이치엘비가 백이십억 정도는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시총이. 그리고 이제 삼성바이오 같은 경우도 보면은 작년 기준으로 일조 한 천억 정도. 그죠? 네. 근데 우리가 이십칠 년도에 에이치엘비가 영업이익 한 이조 정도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네. 뭐, 물론 그 오차는 있겠지만은, 그렇게 보면은 삼성바이오의 더블 정도 시세는 가야 된다. 그러면 지금 삼성바이오의 시총이 얼마야? 오십칠조, 육십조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삼성바이오의 경우에 따지고 봐도 에이치엘비는 백이십 조 가야 되고 셀트리온으로 봐도 백이십 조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물론 이거는요, 아주 그 베스트로 봤을 때 얘기고, 어, 진짜 그 매출이나 영업이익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우리가 이런 어떤 꿈을 갖고 가야 된다는 얘기죠. 예, 그죠? 어, 충분히 가능하잖아요. 지금 영업이익 규모로, 어, 따져보니까 백이십 조 정도가 에이치엘비가 갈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최소한 그 시총 백 조 정도를 간다라는 어떤 꿈을, 큰 꿈을 가지고 가자는 거, 그 말씀을 예전에 수십 번 드렸어요. 제가 백 조 얘기를 제가 아마 처음 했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실제로 백 조는 안 가도 좋아. 하지만 이런 정도 꿈을 갖고 가야 여러분들이 물량을 안 털리고 큰 수익을 얻는다 이겁니다. 네, 그걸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하지만 이제 시장은 이 엄청나게 이 시련이 많을 겁니다. 에이치엘비 주가 가는 거에도. 이번에도 뭐 반토막 났다가 다시 올라왔듯이 얌전히 올라가면 좋은데요. 어, 요동을 엄청 치면서 구덩이도 파고 그러면서 시세를 에, 나중에 올릴 때 올리더라도 이런 요동 과정이 나올 수가 있고요. 네, 그럴 경우 이제 여러분들이 물량을 털릴 수도 있어요. 물론 경우가 나쁘다면은 뭐 비중 조정을 했다가 뭐 다시 잡는다든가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여하튼 변칙적으로 가고 상당히 흔들기 때문에 여러분 홀로 가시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네. 그래서 제 메시지도 좀 받으시면서 그러면서 가셔야 여러분들이 진짜 어, 크게 차익을 내실 수도 있고 좋은 결과를 내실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따라서 여러분들이 에이치엘비라고 꼭 문자를 주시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에이치엘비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 제가 최선을 다해서 자료라든가 순간 정보라든가 긴급하게 매매가 진짜 필요할 때, 흔들었을 때, 그때 판단이 중요한 거거든요. 이런 건 순간을 놓치면 안 되잖아요. 네, 에이치엘비라고 보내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네, 문자 많이 주시고요. 응원 문자도 많이 보내주시면, 예, 제가 힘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궁금한 점이 있으면 그리고 문자 주세요. 제가 해결할 수 있는 것만 해결을 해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제가 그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습니다. 요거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대박주 말씀드립니다. 이 대박주는요, 어, 칠월과 팔월에 여러분들이 집중 공략하실 수 있다고 제가 봅니다. 어, 특히 그 하반기에 아마 지속해서 시세를 낼 개연성이 상당히 높고요. 예, 목표는 더블 가격 정도 보고 있고, 씨엑스엘 관련주에서 우리가 종목을 선정을 해봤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그 씨엑스엘, 씨엑스엘 하면은 많이 들어보신 듯한데 뭐가 뭔지, 네, 잘 모르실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죠? 핵심을 우리가 이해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는 그런 개념인데, 네이버 같은 데 찾아보시면 막 어떻게 나옵니까? 막 이런 정도로 나오죠. 네, 디램 용량을 획기적으로 뭐 확장할 수 있다. 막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무슨 얘기인지, 네, 감 잡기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요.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데이터를 운반하는 도로를 확장한다. 도로를 확장한다는 개념으로 보시면 굉장히 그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쉬울 거예요. 도로가 확장이 되면 물류가 원활해지죠. 컴퓨터 그 시스템 자체가 굉장히 원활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것과 그 에이치비엠과의 차이점이 간단히 하나 있어요. 근데 에이치비엠보다 이 씨엑스엘 같은 경우가 상당히 그 강점이 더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하반기에 씨엑스엘이 시장을 리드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자, 그림을 통해서 보자면은 메모리 확장성 막 이렇게 나와 있죠. 네. 하지만 이런 그림보다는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도로가 확장이 된다. 아마 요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되는데, 에, 그만큼 이 측면의 그 이 씨엑스엘 섹터에 현재 칼을 갈고 있는 것이 어딘가 하면은 삼성전자. 삼성전자에서 칼을 갈고 있어요. 삼성전자가 손대면 난리 나죠, 여러분. 에, 이 부분이 아마 하반기에 핵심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예. 이게요, 성장률이 엄청납니다. 유리기판이나 on-device 대비해서 성장률이 엄청나게 좋아요. 참고적으로 그림을 한번 보시면 막 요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특히 이십사 년에도 증가를 꽤 하지만 이십오 년도에 훨씬 더 증가율이 대단히 증가하고 이십육 년도에는 그만큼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달러로 얘기할 때 한 이십사억 달러 수준까지 넘어간단 말이에요. 예. 이 원화로 환산하면, 환산을 하면은 뭐 어마어마하죠. 그죠? 공 세 개 더 붙여야 되잖아요. 그 정도 규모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매력적인데 에이치비엠보다도 강점은 뭐냐면은 여기 나와 있지만 씨엑스엘은 고성능 메-, 메모리이면서 확장성까지 무기를 갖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에이치비엠하고 같은 점은 고성능 메모리인데 예, 씨엑스엘이 더 유리한 부분은 확장성까지 있기 때문에 초우월성을 보유하고 있다. 이거예요. 그겁니다, 지금. 그게 핵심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 씨엑스엘 관련주 섹터를 에서 한 종목을 제가 선정을 했고요. 어, 요거는요, 어, 그냥 뭐 종목만 띡 드리고 마는 게 아니라 종목을 알아봐야 무슨 소용이 있어.
정확한 매수 타임, 분할 매수 타임이라든가 또는 뭐 분할 매도도 있을 수 있고 비중 조정도 필요하고 이 매수부터 매도까지 타임을 제가 정해서 계속 케어를 해 나갈 거예요, 여러분들. 네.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번에 요거 씨엑스엘 관련주를 좀 잡으셔서 하반기에 한번 크게 대박 좀 한번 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 원하시는 분들은 간단합니다. 그냥 대박, 대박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케어해서 더블 이상의 가격으로 제가 보답을 드리도록 할게요. 예. 아시겠죠? 예, 요번에 이 대열을 한번 잡아봅시다. 예, 대박. 네, 이렇게 문자를 꼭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